안녕하세요. 박선수TV의 박현상입니다. 제가 주말에는 맨날 좀 깨재재하게 모자 쓰고 이렇게 올려드리다가 오늘은 그래도 깔끔하게 왁스도 바르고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오후에 좀 행사가 있어가지고 <laughs> 갔다 오는 바람에 씻기 전에 밤늦게 좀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고요. 어떻게 이번 연휴 잘 보내셨겠죠? 보내셨겠죠? 한 4일 정도 기간 동안 저도 재충전 잘 했고요. 이게 글로벌 시황 봤을 때 연휴 동안에 나쁜 건 하나도 없었어요. 하나도 없었는데 이게 SK이노베이션과 LG 에너지솔루션이죠. 그 세기의 소송이라고 불렸던 소송 결과가 꽤 파격적으로 나와서 요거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릴까 하고요. 이게 꼭 SK이노베이션, LG 에너지솔루션만의 결과가 나오는 게 아니고 SK이노베이션 쪽에 그 value chain에 대한 부분이 여러분들이 투자를 많이 하고 계시죠. 지금 내용을 쭉 살펴보니까 대부분 그 SK랑 LG 쪽만 좀 집중이 되어 있길래 이 부분은 조금 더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영상을 좀 올리고 있습니다. 일단 좋은 내용을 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뭐 결론적으로는 그렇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예요. 제가 판단하기는. 그거에 대한 내용을 좀 더 살펴보기로 하고요. 좀 이제 내용을 이어가 보도록 하시죠. 일단 globally한 시황이 좋았다라고 말씀드리는 가장 큰 이유도 요 내용은 아실지 모르겠는데 어디 있죠? 해외 주식 차트가 여기 있죠. 여기 iShares MSCI index라 그래가지고 국내 상장된 ETF 중에서, 그쵸? ETF 중에서 해외 쪽에서 상장된 코리아 ETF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쉴 때 이 ETF는 움직이고 있거든요. 그럼 자세하게 한 3일 동안 보시면은 꾸준하게 올랐어요. 그럼 요 차트를 좀 기억을 해보시고 제가 코스피 차트를 좀 다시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기울기가 좀 빠져있는 상황인데 요 3일 쉬는 동안 좀 올랐었거든요. 요 정도로 좀 대입을 해보면은 3200 정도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거기까지는 조금 무리가 있다 치더라도 아마 내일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상승을 해서 시작을 할 거긴 합니다. 일단 그래서 부담이 없는데 요게 좀 2차전지 쪽 들고 계신 분들은 좀 부담이 좀 있을 수 있어서 조금 말씀을 드릴까 하고요. 일단 제가 뭐 개인적인 추정한 내용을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는 지금 우리 쉬는 동안에 한투에서 2차전지 섹터 담당하는 김정환 애널이라는 분이 좀 소송 관련 코멘트를 좀 냈더라고요. 뭐 간단하게 정리를 하자면 어쨌든 SK이노베이션 졌다 이 부분인데 영업비밀 침해, 이게 조금 심각한 내용이긴 했죠. 일단 SK의 2차전지와 그 구성 요소에 대해 제한적 수입 배제 명령을 내렸다. 향후 10년간 SK는 2차전지 완제품, 팩, 모듈셋 다 해요. 미국 내에서 수입, 생산, 판매가 다 금지된 거예요. 그리고 판결은 발표를 한 다음에 60일 이후에 효력이 발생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SK는 똥줄이 탔죠 지금. 그런데 포드에 대해서는 4년간, 폭스바겐에 대해서는 2년간 유예기간이 적용된다는 부분이에요. 이유 같은 경우는 자국 내 생산에 대한 로스가 있으면 안 되니 나름대로 머리를 써서 유예기간을 줬다라는 부분이고, 우리가 뉴스에서 계속 나왔다시피 60일 이내에서 바이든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를 할 수가 있다라는 부분이고, 과거에는 삼성전자 애플 소송에서 있었다. 이건 다 우리가 뉴스 통해서 본 건데, 결론적으로 봤을 때 SK이노베이션은 지금은 똥줄이 탄 건데 조지아 공장에서 2000년 공장 건설 중 꽤 큰 부분이에요. 그래서 내년 1분기 정도 가동 예정을 하고 있는데, 어찌됐든 바이든의 거부권 행사 같은 경우는 SK가 기대하는 최상의 시나리오인데 다 그렇게 기대를 하는 거죠. 근데 조지아 주지사는 바이든 대통령에게 뉴스 보시면은 거부권 행사를 요구를 했다 이거예요. 어찌됐든 이게 굉장히 큰 단지인데 2800개 정도 일자리를 만들 수 있고, 지금 바이든 행정부의 기본적인 모토는 친환경이고 그리고 경기 부양에 대한 부분으로 2차전지 쪽을 충분히 전기차 쪽을 밀어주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이것들이 상당한 피해를 끼칠 것이라고 경고를 하면서 제발 바이든 거부권 행사해주세요라고 요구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더불어서 폭스바겐 같은 경우는 2년이 아니고 4년간 허용하게 해달라, 최소 4년간 허용하게 해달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러면은 일단 두 가지 시나리오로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거부권 행사를 안 하는 경우. 근데 이거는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죠. 왜냐면 이게 영업 기밀 침해에 대한 부분이었기 때문에 뭔가 거부권 행사를 하기에는 논리적으로 좀 부담이 있는 부분이고, 그러면은 나머지 시나리오 같은 경우는 합의입니다. 합의. 여기에는 지금 내용이 좀 잘 안 나와 있는데 이거예요. 제가 기억하기로 SK에서 합의금으로 제시한 금액은 6천억 정도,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에서는 2조를 내놔라 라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면 그 6천억과 2조 사이에 그 사이의 금액으로 아마도 지금 시장에서는 합의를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었고, 합의를 할 것으로 예상하는 기본적인 논리 자체는 아시다시피 정세균 국무총리가 이거 뭐 나라에서 무슨 꼴이냐 라고 얘기를 하면서 조금 조기 합의를 계속 유도를 하고 있었던 중이고, 그러면은 국내 측에서 봤을 때는 국내 합의, 정치적인 부분 연결이 됐고, 미국 쪽에서도 지금 정치적인 부분으로 변질이 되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기업 내의 소송에 대한 부분인데 이게 뭐라 그러죠? 정치적인 부분으로 좀 변질이 됐다고 해야 되나요? SK 입장에서는 좀 기분 좋은 내용일 수도 있고요. 어찌됐든 LG 입장에서는 기분이 나쁠 수 있는데, 일단 주가라는 것 자체는 아시다시피 제일 싫어하는 게 불확실성을 가장 싫어하거든요. 그 불확실성을 싫어하면은 일단 내일은 빠져서 시작을 할 거예요. 근데 어느 정도 수준으로 빠지게 되느냐라는 부분이고, SK이노베이션 차트 보면은 아마도 불확실성 해소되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반등이 나올 텐데, 일단 26만원대 정도까지 한 10% 정도는 일단은 어느 정도는 밀릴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거에 대한 부분이 미리 반영해서 올라갔기 때문에. 일단 SK이노베이션 입장에서는 2차전지 부분과 정유사업 부분 두 가지로 같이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쉴 때 유가 같은 경우는 많이 올랐거든요. 물론 내부적으로 봤을 때 이게 유가 차트고요. 내부적으로 봤을 때 이거예요. 그 정제 마진이 개선이 돼야지 정유 관련주들은 좋은데, 이미 유가가 올라가는 부분, 정유 관련주 S-오일 같은 경우는 신고가를 지금 쓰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면 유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원자재 빅사이클 같은 경우도 JP모건 보고서가 모건스탠리인가요? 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아마 나온 것으로 좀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유가는 지속적으로 상승을 할 텐데, 그죠? 상승을 할 텐데 정유사업 부분이랑 2차전지 사업 부분이 같이 좋아지는 SK이노베이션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느냐라는 부분으로 제가 여러 가지 좀 자료를 살펴보니까 많이 빠지면 사겠다라는 게 결론이거든요. 그러면 매수세는 기다리고 있고 단기 하락은 예정되어 있는 부분이고, 그러면은 단기적으로 기존 써드렸던 대로 단기적으로 불확실성은 있는 상태고 중기적으로 성장성은 여전하다라는 부분이에요. 한투증권 애널리스트 분께서 쓴 것처럼 주가 하락 시 매수 관점이고요. 불확실성은 생기는데 SK는 미국 2차전지 사업을 포기하지 않을 것으로 판단한다. 미국도 굳이 그런 리스크를 감내하고, 그죠? 아예 그냥 조지아주에서 나가라 라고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어려운 부분 같거든요. 이런 부분이 아마 시장에서는 복합적으로 작용을 할 겁니다.
일단 이렇게 좀 복합적으로 작용할 때가 좀 짜증이 많이 나는데, 일단 성장하는 산업 내에서 이런 부분은 아마도 성장통으로서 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 거고요. 이 성장통 같은 경우는 나중에 봤을 때는 아, 그때 힘들었는데 나쁘지 않았구나라고 또 생각을 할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 근데 여기서 단서가 좀 있는데요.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SK 관련 value chain 소재 value chain 같은 경우는 에코비엠, SKC, 동화기업 정도가 좀 추정이 되는 부분이고, 그러면은 아마도 내일 2000년 쪽에서는 요런 섹터에 있는 종목들도 뭐 예를 들어서 에코프로비엠, 그리고 SKC, 동화기업, 이런 부분, 이런 종목들이 좀 있다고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아마도 내일은 동반적으로 빠질 텐데 보유하신 주주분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일단은 중기적인 부분에서는 일단은 그래도 부담이 적지만 단기적으로는 변동성이 생길 수 있다라고 미리 좀 생각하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좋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일단은 연휴 마지막 날 그래도 좀 단기적으로 주가는 좀 변동성이 확대되는 점 말씀드릴 점은 조금 저도 좀 재미가 없고요. 좋은 것만 얘기해야 되는데, 근데 주식 얘기할 때 어떻게 안 좋은, 좋은 것만 얘기를 하겠습니까? 안 좋은 것도 얘기해야지. 그러더라도 우리가 성장통으로서 충분히 주식하는 실력이 쌓아진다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까 코스피 지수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일단은 EWI 아까 봤죠? 그것처럼 일단은 내일은 그래도 전반적인 시장은 부담이 없을 것 같고, 2000년 쪽이 좀 눌리더라도 다른 쪽 같은 경우는 풍선 효과로 같이 상승하기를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일 종목들 같은 경우도 또 추가적으로 좀 말씀을 좀 드리기로 하고요. 아마도 부담 없을 거예요. 걱정하지 마시고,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내일 시장 한번 임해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제가 또 좋은 종목이라든지 좋은 내용 있으면 다시 말씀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오늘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